이 번 리듬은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 이었어요. 여기서 짝은 박수, 드는 것은 컵을 들고입니다. 자, 그러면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네, 한번 다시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주고 할 때는 컵을 들고 있는 손이 반대쪽 안 들고 있는 손에게 주고 주고 이 준 손이 먼저 딱 딱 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 한번 해보세요. 천천히. 시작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한 번 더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조금 더 빨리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한 번 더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. 조금 더 빨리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한 번 더. 짝 들고 치고 딱 주고 딱 딱. 자, 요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한번 각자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.